이 차를 꼭 봐야 됩니다. 여기 이 한 차밖에 없나? 원래 닛산이 그러니까 이름을 네이밍을 원래 G나 뭐 M을 쓰다가 이렇게 Q로 다 바꾸면서 그 계획이 예전부터 오래전부터 있었겠죠. 그러면서 concept car 만드는데도 엄청나게 신경을 썼어요. 그래서 뭐 옛날에 Q50 오루즈 콘셉트였나? 그런 concept car를 내놓으면서 이런 굉장히 매력적인 쿠페 디자인을 엄청나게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작년인가 Q60 concept car를 내놨어요. Q60 concept car를 내놓으면서 한층 양산에 가까운 모델로 만든 다음에 작년에 또 이 Q60 실차 Q60 쿠페를 내놓은 거죠. 전체적인 디자인은 뭐 이게 꼭 인피니티는 인피니티 특유라고 하는데 요즘은 디자인 트렌드가 다 wide and low예요. 이 보닛 이 라인도 굉장히 넓게 끝으로 최대한 빼면서 램프도 양쪽 끝으로 가고, 그리고 이 그릴도 전체적으로 살짝 옆으로 퍼졌어요. 높이보다는 옆으로 퍼지고 그 밑에 있는 뭐 안개등 있는 라인도 이렇게 가로로 길게 해서 꾸몄죠. 그리고 앞에는 그 에어 front lip을 통해서 aerodynamic도 신경을 썼고요. 그러니까 차체가 낮으면 낮을수록 양력이라고 하죠. 차는 빠르게 달릴수록 뜨려는 힘이 이렇게 점점 강해지는데 차체가 낮으면 그만큼 공기로 인한 downforce가 늘어나기 때문에 스포티한 주행에 더 도움이 되는 거죠. 앞에는 뭐 에어 커튼이 없는데 뒤에는 여기도 막혔네. 이거는 그냥 디자인이네요. <laughs> 어쨌든 이게 공기를 타고 내려오는 게 여기서 이 측면의 날렵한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오잖아요. 근데 오는데 여기도 요즘 디자인이 다 그렇죠. 요렇게 튀어나오게 디자인을 해요. 그래서 와류가 뒤에서 생길 수 있게 그렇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측면에도 헤드램프보다 더 길고 과감하게 만든 테일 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뒷부분은 wide and low보다 조금 볼륨감을 더 살렸습니다. 그 rear 스포일러를 비롯해서 이 에어 그 머플러 팁까지 이 좀 볼륨감을 주면서 시선을 가운데로 몰리게 그렇게 만드는 효과가 있네요. 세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뚝 잘려서 이렇게 트렁크로 바로 이어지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바로 이렇게 부드럽게 매끈하게 연결되기 때문에 이 두께가 좀 트렁크 높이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wide and low의 한계가 있는 만큼 이 중앙에 포인트를 줘서 뭔가 시선을 이렇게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게 만드는 효과가 있는 듯 합니다. 그리고 이 측면에서 이 숄더 라인을 따라서 매끈하게 오면서 중앙으로 모이는 이런 시선의 연결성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C pillar 요 라인도 인피니티가 독특하게 사용하는 거고요. 실내는 약간 디지털 계기판과 이런 아날로그 계기판이 혼재되어 있네요. 이 차도 7000rpm인 걸 보면은 그 터보 차저 모델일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속도계는 280까지 있는데요. 이 차로 280을 갈 수 있을지, 갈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command 버튼을 통해서 디스플레이를 조절할 수 있는, 이거 인피니티 관계자들 화내지 마세요. 예전 YF 소나타에서 보던 레이아웃이에요. 위에 거는 뭐 연비, 아날로그 시계 뭐 이런 거고, 아래 게 내비게이션과 뭐 전화 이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는 것 같네요. 뭐 전방 탐지 기능, 차선 어시스트, 긴급 제동 지원, 뭐 다양한 기능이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가운데 층은 있지만 세로로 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이렇게 놓은 거죠. 근데 쿠페다 보니까 뒷좌석도 앉아봐야 되는데, 잠깐만요. 운전을 한다고 생각하고 한 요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오! 이게 확실히 쿠페다 보니까 머리 공간은 부족한데 무릎 공간은 굉장히 넓네요. 앞에 제가 운전한다고 생각하고 시트 포지션을 조정한 상태인데, 그런데도 무릎이 이렇게 좀 여유가 있네요. 이게 어쩔 수 없이 엉덩이를 빼고 앉을 수밖에 없는 게 머리가 닿기 때문이에요. 머리가 닿기 때문인데 이거는 뭐 쿠페의 어쩔 수 없는 특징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런 건 되게 잘한 것 같네요. 어차피 가운데 앉을 수 없으니까 여기를 그냥 컵홀더와 이런 걸로 그냥 딱 독립된 2+2 구조로 만든 거는 이거는 잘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런 가죽의 촉감과 질감, 그리고 앉은 느낌, 몸을 잡아주는 그런 기능도 상당히 충실한 것 같고, 원래 인피니티는 예전에 G25가 나오기 전까지는 300마력 이하의 차를 아예 만들지 않던 차예요. 지금도 여기 보시면은 S350T라고 써 있는데 3.0리터급 터보 엔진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최고 출력이 이 차 같은 경우는 레드 스포츠 모델이라고 해서 3.0 twin turbo V6 twin turbo 엔진이 장착되어 있다고 합니다. 최고 출력이 400마력이 넘는다고 하니까 이게 엄청난 가속 성능을 낼 것 같네요. 토크도 한 트윈 터보임을 감안하면은 한 50은 넘지 않을까. 50 한 4, 5 되려나? 아무튼 여기 보면은 이 엠블럼이 이상하죠. 요즘 그 adaptive cruise control이나 이런 ADAS 시스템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뒤에 그 레이저나 라이더를 이렇게 쏘는 그런 그 기계가 있는데, 요 플라스틱 패널을 통해야만 이게 앞차를 이렇게 거리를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브랜드들도 마찬가지로 이 엠블럼을 이렇게 플라스틱 패널로 이용을 해서 이렇게 엠블럼을 굳이 떼지 않고 그냥 네모나게 패널을 붙이는 차들도 있잖아요. 그런 차도 있지만 이 차 같은 경우는 이런 엠블럼을 이용해서 이렇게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그렇게 이 물결 모양이 이 패널까지 이어지잖아요. 스팅어도 그랬죠. 스팅어도 이런 식이었어요. 어쨌든 뭐 관계자한테 물어보니 이 차는 하반기에 국내에 출시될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뭐 인피니티는 원래 고성능 차의 거의 대명사는 아니었어도 <laughs> 고성능 하면은 인피니티, 잘 달리는 차는 인피니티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해요. 그런 인피니티가 새로운 라인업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간 차 굉장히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뭐 브랜드 이미지가 워낙 그 프리미엄 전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인피니티가 아직 그 존재감을 막 발현하고 있지는 못하는데, 이 차가 그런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를 것이란 그런 생각이 드는 차네요. 네, Q60 쿠페 보고 바로 Q30으로 왔습니다. 제가 원래 이 차는 이미 재작년에 포르투갈 가서 글로벌 시승회에서 타봤기 때문에, 그리고 시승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차가 궁금하신 분들은 Q30 Motorgraph 치시면은 <laughs> 나오니까 그 자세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작년에 출시됐어야 돼요. 2016년 부산모터쇼에서 공개가 되고 판매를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 인증 문제로 계속 늦어지다가 결국 이번 서울모터쇼, 1년이 지난 서울모터쇼에서야 이렇게 판매를 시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살펴보면 굉장히 파격적이에요. 제가 시승기에서 도발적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당장이라도 튀어나갈 것처럼 매서우면서도 뭔가 되게 당차 보이는 게 있어요. 특히 이 헤드램프 같은 경우도 매우 날렵하잖아요. 날렵하면서 약간 이 인피니티 특유의 이 그릴과 더블 아치 물결이 치는 더블 아치 그릴이라고 하는데, 이 더블 아치 그릴에서 양쪽으로 쫙 퍼지면서 오는 라인이 이런 굴곡을 거쳐서 요 C필러의 이 Z자 모양의 C필러까지 오면서 이 날렵한 헤드램프까지 이렇게 이어져요. 그 front end부터 rear end까지 매끈하게 흘러나가는 이 모습은 무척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되게 이런 굴곡이나 캐릭터 라인 같은 경우도 한쪽은 살짝 이렇게 진하게 하면서도 하나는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음영의 조화를 통해서 굉장히 디자인 요소를 많이 줬어요. aerodynamic적인 요소를 포함한 디자인 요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막혀 있는데 여기는 여기 안개등이 있고요. 주간주행등은 약간 르노 클리오에서 봤던 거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이 차가 더 먼저 나왔으니까 <laughs> 어쨌든 그렇게 되어 있고, 이 더블 아치 그릴 아래도 이렇게 공기 흡입구가 있죠. 이 차는 디자인 하나만큼은 정말 같은 그레이드에 비해서 훨씬 더 앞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굴곡지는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도 멋있고, 여기서 한 번 더 라인을 준 것도 괜찮고요. 근데 이 차에 대한 정확한 세그먼트를 구분을 해야 됩니다. 이 차는 제가 알기로는 폭스바겐 골프급 C segment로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인피니티 측에서는 해치백이 아니라 얘는 CUV로 밀고 있어요. 이거보다 또 이렇게 전고를 높인 SUV 형태인 QX30이 하나 더 있어요. 굳이 그 차가 있는데도 이 차를 CUV라고 이렇게 우기는 이유가 뭔지 살짝 <laughs> 궁금하기도 한데, 이 차는 벤츠와의 협업을 통해서 만들어진 차예요. 인피니티는 2010년부터 벤츠와 협업을 통해서 여러 가지 차를 만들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차입니다. A클래스보다는 크고 GLA보다는 살짝 작은 그런 크기입니다. 이 2.0 터보 엔진은 벤츠 C클래스에도 사용되는 그런 엔진이에요. 최고 출력은 한 184마력 되고요. 최대 토크도 한 30.6 정도 됩니다. 이 체급에서는 꽤 강력하죠. 그래서 다이나믹한 주행 성능뿐만이 아니라 그런 안정적인 연비까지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차입니다. 변속기는 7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조합이 됐습니다. 실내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가장 감탄한 게 이 Q30의 실내였어요. 이 알칸테라가 잔뜩 들어간 bucket seat, semi bucket seat가 이렇게 달려있죠. 그리고 이 차에는 벤츠의 흔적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이 스티어링 휠도 그렇고 이 기어 노브도 그렇고 여기 있는 도어 트림에 있는 각종 버튼들도 그렇고 벤츠의 향기가 잔뜩 묻어납니다. 저는 이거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거나 브랜드끼리의 협업은 이렇게 앞으로 더 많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일이란 말이에요. 이용을 해서 이렇게 비용을 줄이고, 비용을 줄인 거를 이렇게 고급 시트를 사용한다든지 알칸테라 고급 소재를 사용한다든지 이런데 이렇게 사용을 한다면은 오히려 상품성이 그만큼 향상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굳이 브랜드 정체성이 없어지네, 이 인피니티가 맞네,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폄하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 디자인 요소들은 그래도 인피니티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뭐 곳곳에서 보이는 이런 것들은요. 이런 요 비대칭적인 레이아웃과 뭐 요런 이 모양이 이 도어 트림에는 요게 그대로 이어지죠. 약간 뭐 이거는 또 헤드램프 디자인하고도 연결되는데요. 각종 디자인 요소를 통일성을 준 것을 비롯해서 뭐 차만 좋으면은 되지 않을까요? 뭐 브랜드 정체성은 뭐 아쉽다라는 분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저는 이렇게 해서 상품성을 올리면은 어쨌든 결과적으로 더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공간 굉장히 넓죠? 무릎도 요 정도 남고 머리도 허리를 쭉 펴도 머리가 닿지 않습니다. 전고가 높은 차다 보니까 일반 해치백에 비해서 이렇게 머리 공간이 훨씬 더 여유가 있죠. 게다가 이 천장을 이렇게 둥글게 파내서 됩니다. <laughs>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시트뿐만이 아니라 뒤에 있는 시트도 이렇게 헤드레스트 일체형으로 만들었어요. 알칸테라도 그대로 썼고요. 이런 공을 들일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자체 개발해서 그냥 100% 자체 개발해서 이렇게 비용을 다 이렇게 개발비로 썼다면은 뒷좌석에 이런 알칸테라가 들어가는 호사는 누리지 못한다는 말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가 잘 팔렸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요즘에 뭐 BMW나 벤츠, 아우디 등도 라인업 확장을 위해서 이런 소형 B segment에서 C segment에 되는 그 사이에 모델들을 계속 출시하고 있는데, 뭐 그 차들이 그 브랜드의 명성에 걸맞게 상품성이 막 뛰어나거나 멋있다거나 이렇게 인상적이지 않거든요. 근데 어쨌든 세그먼트 라인업은 채워야 하고, 그리고 뭐 캐시 카우는 계속 만들어야 되고 돈벌이는 계속 만들어내야 되니까 이렇게 라인업을 늘리는데, 그런 자기네들 뭐 메인 모델을 만들 때처럼 신경은 그렇게 많이 안 쓰는 것 같거든요. 이런 차가 잘 팔리면 팔릴수록 그들이 만드는 차는 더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가격 경쟁력도 더 좋아질 수가 있는 거고요. 판을 한번 이렇게 흔들거나 바꿀 수 있는 모델이 자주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